암행 티똘이 출두요! 엄마달? 암행 티똘이 출두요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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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거 노안이 오셨구만. 이 다초점 렌즈를 좀 사용해 보세요. 뭐 그렇게 가문의 원수 보듯이 사람을 봐요. 내일부터 한 베타의 사람인데.
이러들 나지?
음식 그대로 그냥 가게요? 저 그럼 제가 대신 먹어도 되죠?
맛있게 먹어. 계산 직접 하고.
나도 안 먹어 그럼. 예, 접니다.
그 정도 증거를 얻어낸 것만으로도 큰 성과예요.
아니에요, 대표님. 아니, 더 알아내고 싶은데, 진짜 더 알아내고 싶은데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감사 자료에 접근하게 해주세요. 예?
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던 게 있었어요. 내부 감시 시스템에 관한 거요.